세미의 총책임자 댄 프레슬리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 일 캘리포니아 애너하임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에이씨티 엑스포 이공이오에서 테슬라 세미 관련 발표를 했습니다. 그의 발표 내용에 따르면 양산형 세미는 삼백 마일과 오백 마일 주행거리를 제공하는 두 가지 모델로 출시됩니다. 구동계와 배터리 효율 향상 덕분에 배터리 용량을 줄이면서도 주행거리를 유지했다고 합니다. 세미의 차세대 배터리 팩은 테슬라의 최첨단 셀 기술을 활용하여 칠 퍼센트 향상된 에너지 효율로 동일한 주행거리를 더 적은 무게로 달성한다고 합니다. 제품을 끊임없이 개선시키고 있었던 것입니다. 댄 프레스틀리는 이에 대해 우리는 단순히 트럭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이 제품을 믿고 직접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긍정적인 선순환을 만듭니다. 배터리 무게가 줄어들면 비용이 낮아지고 결과적으로 고객에게 더 나은 제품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라고 설명했습니다. 그리고 테슬라는 이천이십칠 년 초까지 미국 전역에 사십육 개의 전용 충전소를 설치할 계획이며 주로 남부 지역, 캘리포니아, 네바다, 애리조나, 뉴멕시코, 텍사스, 조지아와 일리노이에 위치할 예정입니다. 세미의 전용 충전소는 일 점 이 메가와트 메가차저 시스템으로 구축되며 브이포 슈퍼차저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합니다. 그리고 이 시스템은 궁극적으로 세미 운용의 비용 효율성을 높여서 기존 디젤 충전 비용과 경쟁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. 댄 프레슬리는 이에 대해 모든 테슬라 세미는 빠른 충전, 야간 충전 솔루션을 갖출 것입니다. 신뢰할 수 있고 저렴한 에너지를 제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우리는 고객의 의견을 듣고 반복적으로 개선합니다. 지속적인 발전에 전념하고 있습니다. 라고 말하며 편의성과 운영 효율이야말로 세미 프로젝트의 최우선 과제임을 분명히 했습니다. 유저 더 브레이크스루는 테슬라의 세미는 일반 트럭보다 무겁지만 최대 허용 중량이 더 크기 때문에 적재량 차이가 크지 않아 대부분의 트럭 운송, 특히 지역 유통, 항만 물류, 도시 배송에 적합합니다. 장거리나 시간에 민감한 무거운 화물에는 현재 범위와 충전 제약 때문에 덜 적합하지만 충전 인프라가 개선되면 활용 범위가 넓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결국 테슬라 세미는 전기 트럭 시장의 확장과 함께 점점 더 많이 채택될 것입니다. 라며 세미의 시장성에 대해 낙관하였습니다.